땡. 어.
오, 그건 진짜 좋다. 그럼 창문 안 내리고 진짜 할 수 있겠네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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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짜잔 짜라잔.
오, 냄새 죽인다.
오.
오, 바삭바삭.
자, 이렇게 해서 빼시면 됩니다. 되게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laughs> 오늘 운전하면서 제가 전기차 린이 생활 이틀째입니다. 어, 전기차 잘 몰라요. 차 알못입니다. 전기차 알못 가니가니가 아이오닉 파이브 시승 이틀째 되는 날 가는 곳은 어디냐? 오늘 휴일이거든요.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 광고처럼 브이투엘을 활용해서 어, 캠핑 시에 가정용 전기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하러 차박 겸 캠핑 겸 가정용 전자기기 체험 등등등 해가지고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가는 곳은 전라북도 이제 부안이라는 곳이고요. 또 이제 처음 가보는데 차박지로 좀 유명하더라고요. 한번 저 심심하니까 같이 가시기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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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구독과 좋아요. 같이 캠핑 갈래요? 와, 지금 막 한참 차박지로 가는 길인데요. 날씨 너무 좋아요. 자, 지금 밖에 바람이 좀 부나봐요. 깃발들이 막 흔들리는 거 보니까 <laughs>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은데 어, 날씨 너무 좋아요. 어떻게 보면은 바람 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날씨 오늘 좀 더운 것 같으니까 차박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자, 원래 캠핑을 하려던 곳은 여긴데 보시면 저기 써있네요. 캠핑 및 주차금지 라고 되어 있어요. 어, 하지 말란 거 하지 말아야죠. 이게 뭐 다른 분들 캠핑 하시긴 하는데 어, 좀, 좀 쫄보예요. 하지 말라면 못 하겠어요. 아, 딴 데 한번 가볼까요? 자, 가니가니가 헤매고 헤매고 찾아 찾아서 온 곳은 <laughs> 이곳입니다. 주차장이고 옆에 보면은 화장실도 잘 되어 있고요. 어, 경치가 아주 끝내줍니다. 이미 몇몇 분들이 캠핑을 하고 계시고요. 뭐 취사금지 뭐 그런 게 안 써져 있더라고요. 자, 큰일 났네요. 잘 보면은 저기에 뭐라고 써있어요. 저기에 야영 및 취사 금지래요. <laughs> 그래서 캠핑장을 후딱 예약을 했습니다. 캠핑장 넘어가서 정식으로 야영이랑 캠핑할게요. 괜히 길 헤맸다. 아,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죠? 음, 어, 좀 유명하다 싶은 차박지를 다 갔어요. 변산이랑 뭐 모항이랑 뭐 부안댐이랑 뭐 갔는데 어, 갔더니 다 취사 및 야영 금지더라고요. 다른 분들 어떻게 차박을 하고 계시긴 한데 가니가니는 좀 쫄보잖아요. 겁쟁이잖아요. 아, 아, 그래서 쫄아가지고 지금 정식 캠핑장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어, 캠핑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취사, 야영, 뭐 불멍 다 돼요. 심지어 거의 전기까지 있는데 그냥 저는 V2L 쓸 거예요. 아, 아까워라.
자, 군산에 위치한 청암산 오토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도 자리가 있더라고요. 하나 딱 남았대요. 캠핑장에 도착했는데 좀 우려스러운 게 있어요. 지금 제가 오늘 하도 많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기 보면은 주행 가는 거리가 구십팔 킬로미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V2L 연결했고요. 아, 좀 걱정스럽긴 한데 어, 오늘 전기 써보고 <laughs> 내일 또 배터리가 모자라면은 어, 긴급 출동 부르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나가볼게요. 여기는 군산의 청암산 오토 캠핑장입니다. 어, 제가 이 큰 데크를 다 쓰긴 아깝네요. 혼자 왔는데. 자, 좀 편안한 휴식을 위해서 앞유리에는 이렇게 막아놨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브이투엘을 연결했습니다. V2L 사용 시 주의사항. 자, 이거 있죠? 램프 들어와야 돼요. 여기 on off 스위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끄는 거, 꺼진 거고 누르면은 V2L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를 연결했어요. 전자레인지랑, 어, 전자레인지 삑거린다. 커피포트랑 에어프라이, 그리고 드라이기, 간단한 음료, 그리고 여기서는 불멍할 수 있죠. 자, 이렇게 간편하게 왔고요. 어, 실내는 이렇게 세팅했어요. 어, 보면은 의자를 좀 더 앞으로 빼가지고, 제가 키가 크잖아요. 이 미터가 좀 안 돼가지고 제 키에 맞게 의자를 좀 더 앞으로 뺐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의자를 좀 띄웠어요. 공간을. 물론 이거를 이렇게 스위치를 밀으면은 뒤로 또 이동합니다. 아, 근데 저한테는 살짝 빼는 게 낫겠더라고요. 자, 이렇게 빼고 한번 오늘은 여기서 취침을 할 거예요. 정말 다행인 건 딱 한 자리 남았는데 제가 겟했습니다. 자, 간단히 캠핑장 한번 볼까요? 자, 오토 캠핑장입니다. 애기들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저기 보면은 화장실하고 취사장 같은 거 있어요. 옆에는 이제 글램핑장. 애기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제가 좀 혼자 온 게 좀 아깝긴 한데 데크도 저거 혼자 다 쓰기도 아깝네. <laughs> 쓰지도 않는데 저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자, 세팅 좀 하고 한숨 쉬었더니 벌써 어두워져서 불멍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불멍하면서 저녁 식사까지 준비해 볼게요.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식품으로 준비했고요. 이렇게 앵두전구까지 갬성 넘치게. 혼자 왔어도 왜 갬성 넘칠 수 있잖아요. 그죠? 스타트! 자, 우선 제가 먹을 거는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밥이고요. 매뉴얼대로 하면은 이렇게 밥을, 오. 아, 그리고 여러분 꼭 쓰레기봉투 챙겨 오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캠핑장에 왔기 때문에 군산시에서 줬고요. 안 그래도 이제 노지에서 할 걸 대비해가지고 전주시 것도 가져오긴 했었거든요. 전주시 거는 집에서 쓰고 군산시에서 준 거 쓰레기봉투 사용해볼게요. 이 상태로 비비라는데? <laughs> 비비고 전자레인지에 데우래요. 또 이 뚜껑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넣으래요. 무슨 원리지? 데우는 건가 이게? 찌는 건가? 넣어볼게요. 집에서 쓰던 거예요 진짜로. <laughs> 예전에 포터 포레스트 캠핑카 거기서 나왔던 전자레인지와 똑같은 전자레인지입니다.
스타트. 이, 일, 땡. 어, 오, 오, 김 올라온다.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오, 여러분, 김 올라와요. 뜨거, 뜨거, 뜨거. 비주얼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참기름, 마요네즈까지. 아, 이걸로 끼니가 될까 모르겠네. 자, 이렇게 완성됐고요. 그리고 짠! 에너지 드링크 저녁 먹겠습니다. 오늘 차에서 푹 자야 되니까, 기절해야 되니까 에너지 드링크 먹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오늘 제가 잘 곳, 잘 곳인데 문을 한번 열었다 닫으면은 오, 이쁘죠? 뭐 라운지 같아. 꽤나 이쁩니다. 침낭 이미 깔아놨고요. V2L 쓰고 있고 불멍 중입니다. 어, 좀 이따가 에어프라이기로 튀김도 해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물도 데워가지고 컵라면도 끓여 먹을 거예요. 그리고 재밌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제가 해외 직구에서 산 건데 이거 뿌리면은 불 색깔이 좀 변하더라고요. 볼까요? 오, 보이세요? 마법가루 같죠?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변해요. 우리 구독자분 중에 과학 선생님 계시면은 댓글 달아주실 것 같아. 이쁘죠, 색깔? 이거 이거 하나 있으면은 감성 터집니다. 저쪽에는 애기들이 아직도 피곤한 줄 모르고 놀고 있어요. <laughs> 뭔가 막 사람 소리 나고 하니까 좋네요. 시끌벅적해도 전체적으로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저 혼자 있었는데 저희 직원 이대리님이 놀랐습니다. 아내분 데리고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 한 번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마. 아이오닉 파이브 구경하러 왔대요. <laughs> 캠핑 구경하러 온 게 아니고. <laughs> 그래서 아내분하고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괜찮더라.
아, 대박이네요, 진짜 이거.
디지털 사이드미러 되게 좋아. 그리고 이거 이거 되게 되게 편해.
네, 생각보다 실용성이 잘 보여요.
이거 형이 장점 유튜브로 찍어 올릴 건데 진짜 좋아. 의외로 좋아. 형도 뭐 생각 못했는데.
이거 진짜 씨에프에서 봤던 것처럼 이렇게 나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전기 돼요. 되게 잘 돼요.
신기하다.
이따 전자레인지로 뭐 이것저것 데워줄게 제가. 등 경사가 살짝 있어가지고 근데 뭐 그럭저럭 잘 만할 것 같아.
이거 완전 구십 퍼센트 아니네, 근데.
어, 완전 폴딩은 안 돼.
와, 예쁘다. 불도 들어오고.
이쁘다, 깔끔하네, 그냥. 진짜 심플하다.
어, 만족도 좋아.
우와, 봐, 비전 루프.
어, 비전 루프 했지. 이따 잘 때. 겜성.
우와.
겜성 루프.
오. 누워서 별도 보고 하면 예쁘겠다.
아, 이게 비전 루프라 유리는 안 열리잖아요.
어, 그지 그지 그지.
음.
의외로 괜찮아. 의외로 사이드 미러.
어.
잘 보이네, 어두 저녁인데.
그리고 썬팅을 해놓은 상태에서 진하게 해도 밖에 렌즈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니까 선명해.
오.
썬팅 유무와 상관없이.
오, 오, 그건 진짜 좋다. 그럼 창문 안 내리고 진짜 할 수 있겠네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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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원래 불빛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아, 나 여기? 어?
아, 다른 사람들도 이런 마음이겠구나.
네, 이거 여기.
배터리 잔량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코가 채워졌다가 줄어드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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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오, 확실히 멋있다.
예쁘다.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신혼부부거든요 저 친구들. <laughs>
예쁘다.
불 태워서 태워서 좀 예쁘겠다.
저희 이대리님이 놀러와가지고 야식 이 차전 갈게요. 이 차전은 뭔지 모르겠는데 뭐지 이거? 소대창입니다. 다 됐다. 그냥 봅시다.
아,
아니, 콜라 마셔.
<laughs> 대단하게 먹을 만한데.
아, 전자레인지가 되니까 다 할 수 있는 거야.
어? 이거 혈관 잘못하면 막히겠다. 이거 조심해야겠다.
여기 근데 오토 캠핑장인데 그거 없어요? 전기?
있어.
그죠, 있죠?
어, 전기 있는데 형 일부러 이거 쓰는 거야. 이걸 테스트해야 되니까. 음, 전기 있어, 이렇게 코드. 자, 아, 이번에는 닭껍질 튀김. <laughs>
맥주에 최고의 안주죠. 닭껍질 튀김.
아, 리액, 리액션 너무 좋은데?
여기다가 너무 많은데요?
응.
십에서 십오 분이요.
오케이, 근데 칠 분에서 한번 뒤집어야 돼. 스타트! 자, 에어프라이기 잘 돌아갑니다. 다? 백 퍼센트? 됐다! 짠짠, 짜라잔.
오, 냄새 죽인다.
오!
오, 바삭바삭해 보여.
오, 비주얼, 비주얼. 괜찮죠?
맛있겠다.
<laughs> 뭐가 올지 몰라. 여기 닭발도 있고. 마지막 컵라면.
아우, 컵라면 최고.
이거 먹고 가야지.
지금 선배님한테 캠핑에서 제일 많이 쓰는 도구 필요하죠, 진짜.
자, 물 끓일게요. 물. 커피포트. 스타트. 소리다, 소리나. 소리 나죠?
벌써 끝난 것 같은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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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폴폴폴. 어, 됐다.
오,
어. 오케이.
아우, 감사합니다. 한국 아니고, 근데 이
어, 대박 좋아요. <laughs>
어, 그러네.
커피포트를 못 챙겨서 그런 걸 챙기는데 이것만 가져오면 다 해결되거든. 않더라도.
아, 그러면, 그럼, 아이오닉 파이브 아니면 지비팔십. <laughs>
좋다, 좋다.
굿모닝입니다. 잘 잤습니다. 아, 정말 잘 잤어요. 날씨도 하나도 안 춥네요. 자, 잘 잤고요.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만하게, 어우, 햇빛 정말 세다. 날씨, 오, 아침인데 덥네요. 자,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게, 어제 캠핑 시작할 때 배터리 양이 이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V2L 사용하니까 이십일 퍼센트까지 줄었고요. 어제 사용한 건 저기 전자레인지, 그리고 커피포트, 그리고 에어프라이까지 사용을 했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 잘 때는 어, 외부 전자기기 안 쓸 거라서 여기 외부 브이투엘은 뽑아놨었고, 대신 실내에서 간단하게 핸드폰 충전할 실내 V2L 여기 보면은 이렇게 몇 가지 충전을 하고 갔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남았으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씻고 나니까 좀 잘생겨졌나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아이오닉 파이브로 브이투엘을 이용해서 차박을 했고요. 아침을 원래 그 전자레인지에다가 죽을 데워 먹고 이제 가는 걸로 하려고 했는데, 음, 죽보다는 이 근처에 또 맛있는 맛집이거든요. 그래서 그 맛집을 가서 아침 먹고 전주로 복귀를 하겠습니다. 정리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외부 V2L 빼는데 좀 애먹었거든요. 제가 정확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브이투엘을 뽑으려고 하면은 안 뽑혀요. 그죠? 안 뽑힙니다. <laughs> 저 이거 되게 애먹었어요. 보니까 이 전원을 꺼주시고요. 먼저 전원을 꼭 끄고, 자, 전원 꺼주고 그 다음에 도어 열림을 한번 눌러줍니다. 해지돼요. 여기 착각 소리 나죠? 이제 해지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빼시면 됩니다. 되게 애먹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캠핑을 모두 정리했고요. 이제 쓰레기도 챙겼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거, 자, 캠핑 이후 배터리 양이 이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줄었고요. 그리고 주행 가는 거리가 구십 킬로미터대였던 것 같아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줄었습니다. 브이투엘을 일 박 사용하고 이렇게 배터리가 줄었고, 저는 이제 아침 먹으러 출발할게요. <laughs> 자, 저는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자, 여기 음, 맛있거든요. 네, 제가 되게 좋아해요. 자, 와서 이제 어, 주행 가는 거리가 육십칠 킬로미터예요. 전주까지는 갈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식사하면서 충전을 좀 해놓으려고요. 여기 보시면은 충전할 수 있는 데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되게 걱정하신 게 충전 어떻게 하냐 하시는데 되게 많아요. 일 킬로미터 안에 바글바글합니다. 일 킬로미터 안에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몇 개냐? 아무튼 되게 많아요. 그죠? 충전하고 식사하러 갈게요.
회원이시면 회원 버튼을 선택해 주시고 회원.
문 잠그고
Santa, I've been good this year.
구독과 좋아요. 자, 저는 밥도 먹었고 충전도 완료했습니다. 이제 전주 가는 일만 남았어요. 일 박 이 일 동안 짧게 차박을 해봤는데요. 어, 뒤에 의자가 풀 플랫이 되진 않지만 뭐 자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었고, 그리고 외부 V2L 기기를 통해 가지고 가정에서 쓰던 전기 장치들을 모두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이 전기 장치들을 물론 저 혼자 쓰긴 했는데 혼자 쓰기에는 충분했습니다. 뭐 배터리 소모량도 이제 오 퍼센트밖에 다운되지 않았고요. 뭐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캠핑 가서 쓰기 정말 좋습니다. 물론 캠핑장에 전기 있었어요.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일부러 V2L 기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차량용 전기를 사용했습니다. 만족했어요. 자, 앞으로 더 타보면서 차량에 대한 장단점을 영상으로 촬영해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 좋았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